여러분 안녕. 동화 읽는 수윤입니다. 오늘은 에즈러 잭키츠의 꿈꾸는 아이, 칼데콧상 수상 작가인 에즈러 잭키츠의 걸작 그림책이라는 소개가 붙어 있네요. 자, 세계 마술사인 작가는 마블링 기법으로 신비로운 꿈의 이미지를 펼쳐 보이고 어린이들은 꿈과 현실이 어우러지는 상상의 세계로 빠져들게 됩니다. 와우! 멋진데요? 우리 함께 꿈과 현실이 어우러지는 상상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공경희 선생님이 옮기셨네요. 자, 시작합니다. 나의 이야기 모임 친구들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더운 여름날 로베르토는 저녁밥을 먹고 난 뒤 창가로 와서 에이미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내가 오늘 학교에서 뭘 만들었게? 종이 생지를 만들었지. 종이 생지가 뭘 할 줄 아는데? 에이미의 물음에 로베르토는 곰곰이 생각하다가 대답했어요. 나도 모르겠어. 로베르토는 생지를 창틀에 올려놓았어요. 점점 어두워지면서 온 동네가 조용해졌어요. 잠자리에 들 시간이다, 로베르토. 엄마가 말했어요. 이제 잘 시간이야. 다른 집 엄마들도 똑같이 말했어요. 잘 자, 에이미. 너도 잘 자, 로베르토. 잘 자. 앵무새도 똑같이 말했어요. 친구들 모두 잠들었어요. 누군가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이내 친구들 모두 꿈에 빠져들었어요. 딱 한 친구만 빼고요. 어쩐 일일까요? 로베르토는 잠이 오지 않았어요. 시간은 흐르고 흘러 밤이 깊어가는데도. 결국 로베르토는 일어나서 창가로 다가갔어요. 그리고 아래를 내려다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아, 저건 아치네 고양이잖아. 개에게 쫓기다가 상자에 갇혔나 봐. 개는 무섭게 으르렁댔어요. 꼼짝 못하게 됐어. 어쩌면 좋지? 로베르토는 걱정이 되었어요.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로베르토가 잠옷 소매로 종이 생지를 건드린 거예요. 종이 생지가 창틀에서 떨어져 아래로 날려갔어요. 아래로 아래로 빙그르르 빙그르르 벽에 큰 그림자를 드리우며 자꾸만 내려가는 종이 생지. 그림자는 점점 커지더니 이만해졌어요. 그림자에 놀란 개는 컹 짖고는 달아나 버렸어요. 고양이는 얼른 도망쳐 아치방 창으로 쏙 들어갔어요. 와, 굉장한데? 내일 아치한테 다 말해줘야지. 로베르토는 하품을 하면서 침대로 갔어요. 아침이 오자 친구들 모두 잠에서 깼어요. 딱 한 친구만 빼고요. 로베르토는 곤히 자고 있었어요. 단꿈을 꾸면서. 아, 귀여운 로베르토네요. <laughs> 종이생지 만든 일이 아주 재밌었나 봐요. 예쁜 꿈까지 꾸었으니. 자, 여러분 안녕. 또 더 예쁘고 더 재밌는 그림책에서 만나요. 그때까지 모두 안녕. 바이.